<목소리> 안녕하세요. 우리 지금 완주 학생 이에 왔어요. 오늘은 우리 뭐 무슨 반니 갈지, 갈지 생각해 볼게요. 일단 우리 철치미 소를 가 가겠습니다. 네, 맞요잠시요못갈수 없어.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를 왜 들어선가요? 재미있어 다 재미있을 것 같다 <목소리도> 어. 그어요렇구나 그럼 우리 다른 교실로 갈게요 우리는 다음엔 몽골에 갈게 있습니다 다음 에단은

자, 우리 여기에서 애들 많은데 또 셋이만 부르려면은 참피하니까 같이 하자. 네. 네. 어어 들어와 보세요. 나 <laughs> 둘, <자>. 셋, <laughs> 넷, 다섯, 여섯, 아 수술을 수술을 자 취업. 우리 선생님이 에바를 살짝 들으니까에바 느낌을 들으면서 한번 들어가보자 우리 음성하고 진짜 기억나죠? 응. 어. 가한마리밖에안 배웠지만 한마리밖에안배웠마 <laughs> <한 마디밖에 안 웃음> <걸까? 웃음> 오빠 이제 오늘 디자인 반으로 가겠습니다

I